안녕하세요. 비상장주식가치평가 오 분 특강의 남진주 회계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순손익가치 평가하는 각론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법인세 결정세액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순손익금액 차감 항목 나열된 거 지난 시간에 같이 보셨는데요. 어, 모두 다 어, 세무조정 계산서 내에서 찾아서 반영을 하는 항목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 법인세 결정세액도 마찬가지로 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서 결정세액 찾으시면 되고요. 어, 가산세나 농특세, 주민세 또한 어, 세무조정 계산서 내에서 어, 찾아서 반영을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주의하실 사항이 어, 마, 만약에 어, 평가 대상 기간이 된 삼 년 동안에 어, 이월결손금 공제를 받으신 적이 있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어, 좀 주의를 하셔서 재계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순손익액 계산서 다시 한번 보실게요. 어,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에서 시작을 하고요. 각 사업연도 소득 금액은 과세표준이 아닌 이월결손금 공제 전 각 금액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 가산조정, 차감조정 되고요. 이 차감조정 항목 중에 법인세 총결정세액이 있는 건데요. 어, 상증세법 기본 통칙을 보시면요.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하여 납부하였거나 납부하여 할 법인세 총결정세액을 말한다. 이 경우 각 사업연도 소득은 이월결손금 공제하기 전의 소득을 말하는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인세 총결정세액은 이월결손금 공제가 실제로 있었다고 하더라도 다시 재계산을 해서 어, 재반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실제로 법인이 법인세제상 혜택을 받아서 이월결손금 공제를 했지만 이렇게 다시 재계산을 해서 반영을 해주는 이유는요. 어, 기업가치 평가 시에 어, 최근 삼 년의 손익을 이용을 하는데 어, 그 최근 삼 년의 손익 그 이전에 뭐 결손금이라든지 이런 사항이 개입이 되게 되면 오히려 손익가치가 왜곡될 수 있다라는 취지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순손익에서 차감할 법인세 결정세액, 이제 이월결손금이 있는 경우에 어, 다시 한번 재계산하는 거를 사례를 통해서 살펴볼게요. 자, 관련 사항으로는요, 이천십오 년에 공제 가능한 투자세액 공제 천만 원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 회사는 어, 이천십오 년에 결손이 났기 때문에 십오 년에 산출세액이 없고요. 음, 십육 년에도 실제로는 이 사억이 모두 공제 반영되어서 십육 년에도 산출세액이 없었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십육 년에 산출세, 이월 결손금 공제 가정하지 않고 재계산을 해보는 것입니다.
자, 삼억에 산출세 계산해보면요, 사천만 원 나오고요. 어, 십오 년에 투자세액 공제 천만 원, 어, 십육 년에 산출세액 나온다면 공제 받아야겠죠? 그래서 천만 원 공제해주시면 법인세 결정세액 삼천만 원이 산출이 되고요. 여기서 지방소득세, 농어촌 특별세까지 고려해서 총 결정세액 삼천육백만 원을 어, 순손익액 계산 시 차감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월결손금 받은 해가 있으시다면요, 어, 단순히 어, 세무조정 계산서에서 찾아서 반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재계산을 해주셔야 되니까 주의해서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